풀었네. 이백사십. 분모를 일단 소인수분해하는 거 아주 잘했어. 그래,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A. 너무 잘했어. 유한소수가 되려면 일단 삼이 사라져야 돼. 그래서 A라는 값은 삼의 배수. 오유, 잘 적어놨는데 왜 그지었어? 그치? 그런데 약분을 했는데도 약분을 했는데도 분자에 오가 살아남았다. 그럼 분모에 오가 있는 상태에서 오가 살아남았다. 오가 몇 번은? 두 번은 곱해져 있다. 이 뜻이야. 됐어? 오케이? 오케이. 그러면 삼이 값 곱해져 있는데 이게 되어 있는 상태잖아. 가장 작은 자연수, 자연수. 삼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삼. 거기에 오의 제곱이 곱해져 있어야 된다고. 즉 이게 A가 되는 거야. 그래야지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돼서 삼이랑 삼 약분되고 오 하나 사라지면서 분자에는 오가 살아남고 분모에는 이의 네 제곱 십육 이렇게. 그래서 B가 십육이 되는 거지. A는 아까 얼마? 그렇지. 오의 제곱이었으니까 이십오 곱하기 삼 칠십오. 칠십오에서 얼마? 십육을 빼버리는 거지. 십육을 빼버리니까 어찌합니까? 그렇지. 칠십오 빼기 십육. 뺄셈 조심해. 십 내려가 육, 육에서 일 빼 오, 이, 삼, 사, 오, 구. 그래서 오구오구. 음.